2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선생님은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번 시간부터 신나고 즐거운 국어 100점 여행을 함께할 미니 미니 미니쌤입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첫 번째 시간 우리는 어디로 여행을 떠날까요? 짜자자자잔. 선생님이 지금부터 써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선생님 드디어 다 썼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짜자자자자자잔. 보여드릴게요. 인물의 마음을 상상하며 시를 읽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행지는 바로 시의 세상으로 여행을 떠나는 겁니다. 장면을 떠올리며 시를 읽고 시 속에 나오는 인물의 마음을 생각해 보고요. 그리고 아주 멋있는 목소리와 표정 연기로 시를 낭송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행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주 첫 시간부터 신나고 즐거운 여행이 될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출발! 짜잔! 첫 번째 개념 도착했습니다. 자, 개념 1에서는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시를 읽어볼 건데 그냥 읽는 게 아니고요. 장면을 퐁퐁퐁 떠올려 보면서 시를 읽어볼게요. 자, 장면을 떠올리면서 시를 읽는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를 읽을 때 시 속에 누가 나오는가, 즉 시 속 인물이 무엇을 하는가 라는 걸 생각하면서 시를 읽어봐야겠습니다. 그리고요, 짜잔! 시에 나타난 표현들, 어떤 표현들이 나오나 열심히 살펴보고 시 속에 나오는 인물의 마음을 생각해 볼게요. 인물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하는 걸 함께 느껴볼 건데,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우리 교과서 속에 있는 재미난 시 읽어볼까요? 제목이 풀밭을 걸을 땐 이에요. 풀밭을 걸을 땐. 어떻게 한다고 했을까요? 장면을 떠올리면서 시를 읽어보겠습니다. 풀밭을 걸을 땐 발끝으로 걸어도, 여러분 발끝으로 걷는 거 뭐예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발 안 보이니까 <laughs> 손으로 보여드릴게요. 발끝으로 이렇게 이렇게 까치발 하듯이 이렇게 걷는다는 거죠. 뒤꿈치로 걸어도 뒤꿈치로만 <laughs> 이렇게 이렇게 걷는다는 거죠. 그래도 어때요? 풀꽃에게 미안해. 어떤 마음? 미안해. 누구에게? 풀꽃에게 미안해. 왜 미안할까요? 발끝으로 걸어도 뒤꿈치로 걸어도 에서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데, 혹시 풀밭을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다가 작은 풀꽃이나 아니면 개미 같은 작은 곤충들 있죠. 혹시라도 다치게 할까봐 미안해 라는 겁니다. 아무리 조심해도 다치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미안해.
풀밭을 걸을 땐 내 발이 아기새 발이면 참 좋겠다. 왜요? 아기새는 발이 어때요? 아주 작아요. 그래서 아기새들은 풀밭을 아무리 걸어도 풀꽃을 다치게 하지 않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이 시에 나타난 인물의 마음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선 풀꽃에게 미안한 마음, 그리고 내 발이 아기새 발이면 참 좋겠다라고 한 부분에서 풀꽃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라는 마음을 짐작해 볼 수 있네요. 자, 이렇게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 본 다음에는 시의 내용과 관련 있는 장면. 자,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함께 네모칸에 있는 낱말 꼭 따라 써보기 바랍니다. 장면이나 자신의 경험을 떠올려 봅니다. 자, 자신의 경험. 어떤 경험을 떠올려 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이 시에 나오는 것처럼 풀밭을 걸어본 경험. 그리고 풀밭을 걷다가 혹시라도 풀꽃을 상하게 했던 경험. 미안해 라는 마음이 들었던 경험 떠올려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시를 읽고 떠오르는 장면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까요? 우리 친구들 중에 그림에 재주 있는 친구들 많죠? 혹시나 꼭 재주가 없다 하더라도 나름대로 열심히 그리면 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풀밭을 걸을 땐이라고 하는 이 시를 통해서 어떤 그림을 그릴 수 있는지 함께 그려볼까요? 짜자자자잔! 이와 같은 그림 그릴 수 있어요. 바로 아이가 풀밭을 걷고 있는 그림인데, 자, 풀밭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막 이렇게 걸어? 막 쿵쿵쿵 걸어? 아니죠. 어떻게? 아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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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풀꽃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why, why, why? 선생님, 왜 시 속에 나오는 장면, 떠오르는 장면을 그림으로 그려야 하는 거죠? 자, 시 속에 나온 장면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게 되면 시를 더욱더 재미있게, 어떻게? 재미있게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개념 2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시를 재미나게 읽어보고 있는데요. 이번 개념은 시 속 인물의 마음을 상상하며, 머릿속으로 상상하며 시를 읽어볼게요. 자, 이렇게 인물의 마음을 상상하며 시를 읽기 위해서는 우선 시를 읽을 때 그냥 읽는 게 아니고요. 시 속에 누가 나오지? 어떤 인물이 나오지? 뭐 하고 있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인물의 모습을 떠올리고 인물이 지금 어디에서 뭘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시를 읽습니다. 그리고요, 중요한 내용, 시의 장면을 몸짓으로 나타내 보세요. 몸짓이 뭐죠? 몸짓? 몸짓! <laughs> 재미나게 몸짓으로 나타내 보거나 시에 나타난 표현을 역시 잘 보면서 인물의 무엇을 마음이 어떠할까라는 걸 생각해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역시 우리 친구들 교과서에 있는 재미난 시 함께 읽어볼까요? 짜잔, 제목이 치과에서. 무서워. 제목부터 무서워. 치과는 너무너무 무서운데. 자, 그러면 시 내용 함께 보겠습니다. 입을 더 크게 벌려야 하는데. 그래요. 우리 치과 의사 선생님들은 항상 크게 벌리세요. 아세요. <laughs> 이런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어때? 이 점점 입이 다물어진다. 왜? 무서우니까요. 무서우니까 입을 벌릴 수가 없어요. 벌써 1년에서. 어떤 마음? 무서워하는 마음. 무서워하는 마음. 쉽게 떠올려 볼 수 있어요. 이를 빼야 하는데, 자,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치과예요. 뭐 하고 있죠? 이를 빼고 있습니다. 이를 빼야 하는데 눈물이 먼저 쑥 빠진다. 눈물이 나요. 눈물이 어떻게 나요? 눈물이 이렇게 나요. 왜요? 무서우니까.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나요. 이연에서도 역시 무서워하는 마음 짐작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여기서 우리가 또 상상력 한번 발휘해 볼까요? 이 지금 그림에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는데 지금 여기 이 친구, 이를 빼고 있는 이 친구의 표정은 어떨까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런 표정을 친구들 아는 억지로 하고 있는데 이런 표정 떠올릴 수 있죠. 왜? 찡그려져요. 무섭거든요. 긴장되거든요. 겁나거든요. 자, 이렇게 시를 읽고 인물의 마음을 상상할 땐 시의 상황과 비슷한 자신의 경험을 떠올리며 인물의 마음을 상상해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여기 치과에서라는 시는 정말 비슷한 경험을 한두 가지씩은 우리가 다 갖고 있어요. 근데 선생님, 저는요, 치과에서 이 뺀 적은 없는데요. 치과에서 이를 뺀 경험은 없더라도 병원에 간 경험은 있을 거예요. 특히 예방주사를 <gasps> 맞아요, 있어요, 선생님. 그때 어땠어요? 너무 <laughs> 무서웠어요. 막상 예방주사를 다 맞고 나면 괜찮은데? 하지만 맞기 전에 너무 무섭거든요. 이렇게 비슷한 경험, 병원을 갔는데 나도 정말 무서웠었어 했던 경험을 떠올려 보면 이 시 속에 나오는 인물이 지금 얼마나 무서워하는지 쉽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개념이에요. 세 번째 개념 도착했습니다. 세 번째 개념은 좋아하는 시 낭송하기예요. 선생님! 낭송하기가 뭔가요? 오, 아주 훌륭한 태도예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공부를 하다가 잘 모르는 내용이 있을 때는 자신 있게 물어보는 겁니다. 선생님, 낭송이 뭔지 모르겠어요. 낭송이라고 하는 것은 시를 소리 내어서 읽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읽는 게 아니라 겉으로 소리 내어 읽는 건데, 소리 내어 읽을 때 이게 국어책이니까 치과에서 아아 입을 더 크게 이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하는가? 시마다 장면을 떠올릴 수 있고 장면에 따른 분위기가 있죠. 신나는 분위기의 시는 신나게, 우울한 분위기의 시는 우울하게, 이렇게 시의 분위기가 잘 느껴지도록 실감나게 읽는 것, 바로 낭송하기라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 좋아하는 시를 낭송해 볼게요. 세상에 시가 정말 많은데? 그래요, 정말 많죠. 따라서 낭송하기 위해서는 우선 어떤 시를 내가 낭송할 건가, 어디 보자, 어떤 시가 낭송하기 가장 좋은가 골라봐야 합니다. 낭송하고 싶은 시를 고른 다음에는 어떻게 하나요? 우리 지금 그림이 보이는데 여기 지금 그림에 보면 친구들이 잠자는 사자라고 하는 시를 낭송한대요. 자, 어떻게 낭송하면 좋은가? 시를 어떻게 낭송하고 싶은지 생각해 보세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손뼉을 막 치면서, 손뼉을 짝짝짝 치면서 노래하듯이 짝짝짝짝 치면서 노래하듯이 낭송할 수도 있고요. 또는 시 속 인물의 행동, 시 속에 나오는 인물이 어떤 행동을 합니다. 그럼 그 행동을 따라하면서 낭송해 볼 수도 있어요. 가만히 서서 낭송하는 것보단 시 속 인물의 행동을 같이 따라하게 되면 시의 내용을 훨씬 더 실감나게 보여줄 수 있겠죠. 그리고 친구와 시를 주고받듯이 낭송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주고받듯이라니요? 시를 막 이렇게 줘요? 그건 아니고 한 행 한 행씩 서로 번갈아 가면서 낭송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여기 그림에 나온 친구들은 어떤 방법으로 낭송을 하고 있나요? 여기 두 친구가 지금 잠자는 사자라는 시를 낭송을 하는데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하냐면 시 속에 나오는 장면을 이렇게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듣는 친구들은요, 낭송하는 내용과 함께 장면을 행동으로까지 보여주니까 시 내용을 훨씬 더 실감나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지금 여기 친구가 양말을 벗기고 있어요. <laughs> 자, 이 행동 어떤 행동일까? 어떤 장면일까? 바로 잠자는 사자라는 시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생쥐처럼 살금살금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생쥐처럼 살금살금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아주 조심스럽게. 그래서 지금 양말을 벗기는데 어때? 조심스럽게 이렇게 벗기는 행동입니다. 어때요? 그림을 보니까 아, 선생님, 저는요 훨씬 더 잘할 수 있어요. 저 알맞는 행동으로 잘 표현하는데요. 전 춤도 아주 잘 춘다고요 하는 친구들 있죠? 그래요, 그래요. 해보고 싶으면 해봐야죠. 잠자는 사자라는 시뿐만이 아니라 다양하게 좋아하는 시들을 떠올려서 몸짓으로 손뼉을 치면서 재미있게 낭송해보기 바랍니다.